안녕하세요. 함양산삼항로 엑스포 조직위원회 십일 부장이 오늘은 우리 용추계곡에 있는 안심마을 나왔습니다. 안심마을에서 IWS 한국지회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박유미 회장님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박유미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조직위원회 유튜브 채널 출연은 처음이시죠?
네, 처음입니다.
그러면 우리 엑스포 유튜브 채널 구독자를 줄여갖고 애꾸님들이라고 하는데요.
예. 아, 예.
오늘 애꾸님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근사하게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함양 안심마을 대지초등학교 사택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수채화로 어, 육십 년 동안 작업을 해온 박유미입니다. 어, 저는 어, 한국수채화협회 어, 이사장직을 어, 역임하고 대한민국 어, 미술협회 부이사장직을 역임하면서 지금은 IWS International Watercolor Society에 제가 한국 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이거 오늘 보니까 우리 박유미 회장님은 수채화 전공이시다, 그죠? 육십 년을 수채화 오직 한 길만 그리셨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네. 네. 네, 외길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우리 애꾸님들도 수채화를 보고 즐기고 느끼고 해서 감성이 풍부해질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반갑고요.
네. 네.
그래, 어, IWS 한국지회장을 맡고 계신데 도대체 아이더블유에스라는 기구가 우리는 몰라요.
네. 네. 예. 네. 네.
특히 시골부장은 더 몰라요.
아, 그렇습니까?
우리 애꾸님들 중에서는 아시는 분도 있을지 몰라도, 그래서 저를 위해서 IWS 소개 잠깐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네. 네. 네. 어, 이천십이 년도에 도관이라는 작가가 우리의 어, 세계 수채화를 좀 더 알리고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는 어, 비영리 단체로 어, 만들어서 세계 각국 지금 칠십 개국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더블유에스가 도건이라는 우리 수채화 화가님께서 국제 조직을 만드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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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셨습니다.
거죠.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먼저 했으면 우리 박유미 회장님이 그 IWS 총 president를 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그죠?
<laughs> 예. 네, 그럴 수도 있었겠. 예.
아, 그런데 이게 우리 박유미 회장님께서 함양에서 이 IWS 조직 전체에 있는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를 함양에서 행사를 하시겠다.
네. 네. 음, 비엔날. 네.
그 계획을 성사시킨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근데 이게 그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 행사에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어, 지금 세계 작가들이 모여서 서로 어, 화합하고 또 그림을 통해서 서로 이제 가족처럼 지낼 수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각 나라는 한 칠십 개국으로서 저희 한국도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제일 회 비엔날레를 개최해야만이 정식 어, 단체의 소속이 가능합니다. 지방에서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지만 어, 참고 기다리고 네, 고향에서 하기를 원해서 지금 함양군과 같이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고향에 와서 하신다. 제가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를 하게 되면 도대체 전 세계에 있는 작품이 몇 작품이나 오게 되는 거예요?
네. 어, 칠백 점에서 지금 구백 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 우리가 그 작품을 다 볼 수 있는 거네, 그죠?
네. 네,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외국 대표들도 작품들을 전시하기 위해서 오시겠다, 그죠? 한 칠십, 칠십 개국에서 오신다.
네. 네, 각 그 유럽이나 동남아 마스터들 대표들이 어, 한 칠십 명 정도 참여할 생각이십니다.
야, 그러면 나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를 하는 것도 대단하지만은 그걸 또 우리 엑스포가 열리는 함양에서 한다는 게 더 대단한 것 같은데요.
네. 예, 저도 너무 기쁩니다.
야, 우리 앞으로 우리 수채화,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하고 우리 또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가 금년 구월에 이십오일부터 되잖아요.
예. 네. 음, 네.
개막식을 같이 하게 되었는데 우리 박유미 회장님, 엑스포 비엔날레 어떻게 하겠다, 뭐 각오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 네. 예. 네. 예, 어, 우연한 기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함양 어, 산삼 항노화 엑스포하고 우리 IWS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가 서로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우리 군 당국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이 행사를 치르게 된 어떠한 큰 꿈은 제가 수채화를 외길을 걸어오면서 우리가 제가 이게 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그것도 함양에서 우리의 어떤 아름다운 자연은 풍경을 외국 작가들한테, 유럽 작가들한테 어, 촌스럽지만 자연스러운 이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게 제 큰 꿈이었습니다.
아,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죠?
예, 네,
예. 저는 엑스포를 추진하는 조직 직원이고, 우리 박유미 회장님께서는 세계 그 수채화 비엔날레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마지막에 화이팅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저, 음, 네. 예. 네. 네.
양쪽 행사가 모두 다 성공해야 되니까 함양산삼 항로 엑스포 그, 아, 이공이공도요.
네. 이공이공 해야지. 예, 이십 해야 돼. 이공이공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이공이공 함양산삼 항로 엑스포와 그리고
어. 예. 이공이공 제일 회 세계 수채화 비엔날레 화이팅!
화이팅!